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은 내 몸 알기 시리즈 세 번째입니다. 주제는 지금 내가 살이 찌는 단 한 가지 이유입니다. 살이 찐다는 것은 정의가 이렇게 됩니다. 일주일에 1kg 이상 찐다. 이게 이제 살이 찐다는 정의죠. 이 살이 찐다는 거하고 현재 내가 비만이다 라고 하는 것하고는 다르죠. 비만인 사람들도요, 꼭 살이 찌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비만인, 뭐 예를 들면은 여성이 70kg다. 그러면 70kg로 그대로 있으면 살이 찌는 게 아니거든요. 또는 저체중자도 있겠죠. 저체중자가 뭐 40kg다. 그런데 40kg로 그대로 있으면은 이것도 살이 찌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내가 살이 찌고 있다. 이럴 때 그 이유가 뭐냐가 이제 오늘의 주제입니다. 몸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네, 살이 내 체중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는요, 한마디로 말하면은 내가 쓰는 게 있고 먹는 게 있죠. 그림에서 보듯이. 그래서 쓰는 것보다 더 먹으면은 살이 찌겠죠. 네, 그래서 요것을 과식이라고 합니다. 쓰는 것만큼 먹으면은 체중이 그대로입니다. 요것을 온식이라고 하죠. 쓰는 것보다 덜 먹으면은 네, 그만큼 내 몸에 있는 식량을 먹습니다. 요것을 반식이라고 합니다. 즉, 과식이 되면은 내가 쓰는 것보다 더 먹으면은 무엇을 먹던, 그 무엇이라는 것은 물 빼고입니다. 물 빼고 무엇을 먹던, 왜 이런 말 하죠? 이거 먹으면 절대 살이 안 쪄. 이런 말씀을 많이 들을 것 듣죠. 그런데 뭘 먹어도, 뭐 예를 들면은 현미밥, 뭐 채소, 닭가슴살, 이거 먹으면 살 안 찐다고 많이 들으셨죠. 이것도 남으면은 내 몸에서는 전부 다 기름이 됩니다. 전부 다 지방이 돼서 살이 되죠. 그래서 살이 찌는 겁니다. 반대로 내가 쓰는 것보다 덜 먹으면은 내 몸에 있는 식량이 다 됩니다. 밥도 되고, 뭐 국도 되고, 현미밥도 되고, 채소도 되고, 그 반대 방향의 그 과정이 일어나는 거죠. 어떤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세요. 나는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 이게 가능할까요? 네, 물은 절대 살이 찌지 않습니다. 그건 확실하죠. 네, 그런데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는 이 체질을 가진 사람은 또 그 주위 있는 사람들이 다 그렇다고 얘기를 해요. 저 사람 진짜 같이 안 먹는다고. 그게 사실일까요? 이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는 분들은 사실은요, 자기가 먹은 거를 기억을 못해요.
네, 사실은 과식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살이 찐다 그러면은 그분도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쓴 것보다 더 먹기 때문에 과식을 해서 살이 찌는 거죠. 자, 살이 찌는 이유는 과식입니다. 그러면 내가 왜 과식을 하게 될까? 이유를 이제 많이들 대시죠. 표면상의 이유는 이런 겁니다. 음식이 맛있어서, 이건 진짜 <laughs> 맛있는 음식이야. 그래서 내가 과식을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요. 내가 식욕이 너무 좋아서, 네, 식탐이 많아서 이렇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이런 분도 계시죠. 술과 회식 때문에 이때는 아무래도 과식을 하게 된다. 그래서 술과 회식이 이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뭐 내가 탄수화물 중독이다, 탄수화물을 많이 먹어서, 또는 어떤 분들은 기름을 많이 먹어서 이것을 이유로 대시는 분도 있죠. 이런 분도 계세요. 운동을 하던 운동을 안 해서, 네, 하던 운동을 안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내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먹고 있죠. 그런데 운동을 갖다 이만큼 덜 합니다. 그러면은 먹는 건 그대로 하고 운동을 덜 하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그 부분만큼이 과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쓰는 것보다 많이 먹게 되니까 다시 살이 찝니다. 이것도 그럴듯하죠. 자, 이게 진짜 이유일까요? 네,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진짜 이유는 이렇게 질문하셔야 되겠죠. 과식 때문에 살이 찌는 거는 맞는데 그러면 과식을 왜 하게 되느냐? 이게 이제 진짜입니다. 과식을 하게 되는 단 한 가지 이유, 진짜 이유는 힘들어서입니다. 다른 우리가 표면상의 이유는 뭐 음식이 맛있어서 식욕이 높아서 뭐 이런 운동을 안 해서 이런 이유가 있겠지만은 진짜 이유는 힘들어서라는 거죠. 그 이유를 하나씩 찾아볼까요? 힘든 경우는 크게 두 가지가 있겠죠. 첫 번째는 마음이 힘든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몸이 힘든 경우이죠. 몸이 힘든 경우는 우리가 이제 몸이 진짜 힘들다고 느낄 때 아마 여러분들도 내가 몸이 많이 힘들면은 자꾸 음식을 먹게 된다는 것을 아마 이미 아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경우는 뭐냐면은 나는 힘들다고 안 느껴요. 그런데 몸이 힘들어요. 이런 현상을 뭐라 그러냐면은 뇌는 신나고 몸은 망가지고, 나는 기분이 좋고 신나요. 그런데 망가지거든요. 이 대표적인 예가 회식입니다. 회식. 회식 때 다들 신나죠. 네? 그리고 하루 종일 일을 했는데 이게 그 스트레스를 갖다가 회식에서 푼단 말이죠. 얼마나 신나요? 그런데 그러니까 아까 이 표면적인 이유가 회식 때 많이 먹는다 그랬잖아요. 네, 그런데 그게 아니고요. 회식 자체가 힘들어서 많이 먹게 되는 거죠.
하루 종일 일했잖아요. 이미 힘들어요. 근데 회식은 즐거워요. 근데 즐거움에도 불구하고 몸이 힘들기 때문에 많이 먹는다는 거죠. 이게 이제 뇌는 신나고 몸은 망가지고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런 예는 굉장히 많습니다. 여행 어떨까요? 우리들이 하는 여행. 여행 갔다 오면 다들 2, 3kg 찌우고 오신다 그러죠. 그건 또 왜 그럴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표면적으로는 거기 갔더니 음식이 맛있다. 아니면은 여행 갔더니 기분이 좋아서 식욕이 막 당긴다. 그게 아닙니다. 똑같이 여행을 하는데요. 서양 사람들은 체중을 찌우고 오지 않아요. 이 한국 사람들만이 유독 찌우고 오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서양 사람들은 여행을 갔다가 어슬렁 어슬렁 이렇게 합니다. 힘들지 않게 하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요, 기를 쓰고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외국 렌트카 회사에서 누가 렌트카를 했는지 금방 안다는 거 아니에요. 한국 사람들은 렌트카를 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운전을 한 그 키로수가 엄청 많다는 거예요. 그 키로수만 보고 아, 이 사람도 한국 사람이구나. 금방 알게 된다는 거죠. 네, 회식이 있고 여행이 있고 뇌는 신나고 몸은 망가지고의 세 번째 이유가 먹기 쾌락이라는 겁니다. 이런 말이 있죠. 내 삶의 낙은 먹는 것이다. 또는 우리가 음식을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건 몸에 좋은 음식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건강에 좋다 이러면서 이제 그 먹는 걸 찾아다닌단 말이죠. 이 표면상으로 보면은 그럴듯하죠. 여기에도 몸이 힘든 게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힘들고 넉넉하면은요, 이런 걸 찾질 않아요. 왜 먹는 걸 찾지 않는다는 거죠. 네, 많은 이렇게 편하기 때문에 이런 걸 찾게 되는 그 속마음의 이유가 바로 몸이 힘들기 때문에 이런 걸 찾는다는 거죠. 네 번째 이유는 당연히 성취입니다. 성취라는 건 뭐냐면 내가 일을 해요. 근데 이게 일이 힘이 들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전통적으로 뭘 합니까? 이렇게 일을 하면서 힘이 들면은 우리가 보약을 해드죠. 아니면 보양식을 챙깁니다. 이것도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성취하는 즐거움이 있잖아요. 내가 뭔가를 갖다 성취했다. 이런 즐거움이 있는데 몸이 힘드니까 힘들어서 더 먹게 되고 보약을 찾고 보양식을 찾게 되는 거죠. 남자들이 성취 때문에 몸이 힘들어서 더 먹는다고 한다면은 여성들은 희생도 일종의 성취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를 희생해서 자녀들을 돌봤다, 아니면 봉사를 했다. 이게 굉장한 즐거움이거든요. 남을 돌봤다라는 게, 이타심이라는 게 굉장히 즐거움이니까. 근데 이게 몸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더 먹게 돼서 살이 찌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몸이 힘들 때의 이유입니다.
그 마음이 힘들 때는 어떻게 되느냐? 마음이 힘든 것은 불만이거나 또는 불안, 우울 등의 불안정이거나, 다들 아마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내가 뭔가 이럴 때는 여러분들 경험해 보셨죠? 배가 안 고파요. <laughs> 배는 부른데 자꾸 뭘 먹게 돼요. 자꾸 뭘 먹게 되죠. 근데 이게 이제 마음이 힘들 때입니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내가 이 단 것을 찾게 된다. 아니면은 고소한 걸 찾게 된다. 이게 왜 그러지? 전에 안 그랬는데. 이것도 마음이 힘들 때입니다. 이게 마음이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욕구불만이거든요. 예, 욕구불만 중에 하나가 내가 참았을 때, 먹고 싶은 것을 참았을 때 그 욕구가 다시 용수같이 튀어나오는 거거든요. 내가 기름진 것을 찾고 고소한 것을 찾고 단 것을 찾는다면은요, 과거에 이미 그것을 억제했고 그것이 욕구불만이라는 마음의 힘듦으로 남아있는 거죠. 다이어트도요, 똑같습니다. 다이어트의 대부분의 것은 먹지 않겠다는 거거든요. 한 가지 음식만 먹든지 내가 먹고 싶은 걸 먹지 않고 내가 칼로리가 적은 맛없는 음식을 먹는다. 이것도 마음으로 봐서는 욕구 불만이거든요. 그래서 거꾸로 다이어트가 살이 찌는 원인이 되는 게 바로 이 마음이 힘들어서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살이 찌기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어떤 분들은요, 하루에 1kg 이렇게 자꾸 찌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겁이 나죠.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네, 그래서 다시 빼려고 막 안 먹기로 노력을 합니다. 네, 그런 분들이 있고요. 아, 이제부터는 나는 이제 더 안 먹겠다. 더는 찌우지 않겠다. 그러니까 빼겠다. 두 번째는 찌우지 않겠다. 이걸 갖다가 많이 반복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평생, 살찌는 건 어쩔 수 없으니 내가 평생 다이어트를 하겠다. 이것을 수없이 반복하는 거죠. 일주일 동안에 찌우고, 일주일 동안에 빼고, 일주일 동안에 찌우고, 일주일 동안 빼고, 이걸 반복하는 거죠. 운동을 안 했다가, 안 해서 살이 찐 분들은 아, 운동하면 되겠지 하고 다시 운동을 시작합니다. 네, 그런데 이게 잘 안 돼요. 왜 그러냐면은 운동이 이미 힘든 상태에서는 운동을 왜 안 하게 됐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운동이 내가 힘들어서 안 하게 됐거든요. 내가 이미 힘든 상태에서 운동을 다시 시작하면은 운동을 오래 할 수가 없어요. 네, 한 이틀, 3일 하다가는 그만두고 맙니다. 그러거나 운동을 하면은 이게 다시 살이 빠질 것 같잖아요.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다시 이제 안 했던 운동을 다시 합니다. 그러면은 내가 더 먹게 돼요. 왜냐하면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운동의 효과는 감량의 효과가 아닙니다. 감량 효과가 아니고 그냥 현재 체중을 유지하거나 아니면은 더 찌게 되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역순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운동을 안 해서 살이 쪘다고 생각하는 것까지는 맞을 수 있어도 운동을 다시 하면 빼겠지, 이거는 되지 않는다는 거죠.
자, 내가 살이 찌고 있을 때 그러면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올바른 것이냐? 내가 살이 찌고 있다는 것은 말씀드렸듯이 내 몸 또는 마음이 힘들다는 거거든요. 이럴 때는요, 감량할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 전략은 찌우지 않기입니다. 네, 찌우지 않기만 해도 잘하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체중을 유지하는 것만 해도 잘하는 겁니다. 전략이. 그리고 그럼 감량은 언제 하느냐? 감량은 내가 이제 힘들지 않을 때, 여유가 생길 때, 그때 다시 감량하면 된다는 거죠. 거꾸로 내가 지금 찌우니까 감량을 하겠다 그러면은 역효과가 납니다. 오히려 증량이 되거든요. 그래서 찌우지 않기만 하시고, 힘든 동안은 찌우지 않기, 닥터의 용어로는 다지기라고 합니다. 네, 다지기만 하시다가 나중에 힘든 상태가 벗어나게 되면은 그때 다시 감량하기. 이게 훨씬 더 적절한 전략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살이 찌고 있나요? 네, 그러면은 한번 살펴보세요. 내가 힘들지 않은지. 그래서 힘든 것부터 쉽게 하기를 하셔서 찌우지 않기, 다지기를 하시기 바랍니다.